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자, 하반기 드디어 첫 번째 코스피 종목입니다. 대한조선이 내일부터 청약을 시작하는데 최근에 시장 분위기가 좋고요. 또한 이 종목 value도 나름 합리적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도 수요 예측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거든요. 모든 게 아름다운 조건으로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대한조선에 대해서 청약에 필요한 부분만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조선 이번 주 수요일까지 청약이 진행되고요. 환불금은 금요일에 돌려받으니까 환불기간은 이틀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대출을 활용하려는 분들도 많으실 것이기 때문에 꽤 많은 증거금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은 8월 1일 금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날 단독 상장하게 되고요. 8월 첫 번째로 상장하는 종목이거든요. 8월 공모주들에게도 좋은 분위기를 잘 연결시켜 주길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를 보면 일단 의무확약을 신청한 기관이 정말 많더라고요. 기관이 신청한 물량의 57% 정도를 상장일에 매도하지 않을 테니까 꼭 배정을 해달라고 의무확약을 신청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코스피로 상장했던 달바글로벌이나 LGCNS보다도 의무확약을 신청한 기관이 적게는 2배, 많게는 5배 정도로 많았으니까요. 수요 예측 결과는 아주 좋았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의무확약은 수량 기준으로 56.9% 신청이 들어왔고 건수 기준으로는 61% 신청이 들어왔더라고요. 최종 배정에서 확약이 어느 정도로 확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건수 기준인 61% 정도는 확약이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요. 여하튼 최종 배정에서도 확약이 조금 많이 늘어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모가는 5만원입니다. 역시나 이 종목도 상단 가격으로 결정이 되었는데 기관 참여 물량의 99.5%는 상단 이상으로 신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대한조선은 이번 IPO로 5천억 원을 모집하고 시가총액은 약 1조 9천억 원 규모로 상장하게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대한조선 어떤 회사인지 조금 알아보고 넘어갈 텐데요. 회사 이름에서도 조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배를 만드는 회사라는 느낌은 오실 텐데 주로 원유를 운반하는 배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기름을 운반하는 배를 주력으로 만들고 있고 컨테이너선도 조금씩 만들고 있으면서 크게 보면 두 종류의 배를 만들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기름을 운반하는 배 중에서는 중대형 사이즈 선박이라고 해서 아프라맥스라고 부르던데 이런 배하고요. 그리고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를 통과할 수 있는 가장 큰 사이즈라고 부르는 수에즈막스, 이런 배를 주력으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조선은 주로 중형 사이즈 정도로 기름을 운반할 수 있는 그런 선박을 전문적으로 만들고 있는 기업이고요. 24년에 12.8%였고 23년에는 22.3%로 현재 시장 점유율 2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형 조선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중형 선박 시장에서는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적을 체크를 해보니까 실적이 아주 좋더라고요. 매출액이 매년 늘어나고 있는데 23년에 약 8,100억 원이었던 매출액이 24년에는 1조 원을 넘겼고요. 그리고 올해 상반기도 6천억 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기 때문에 전년보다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매출이 빠르게 늘어나면서 이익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작년 영업이익은 1,581억 원이었는데 올해는 상반기에만 벌써 1,300억 원이니까요. 작년 이익을 뛰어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익률도 빠르게 높아지고 있으면서 작년에는 15%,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22%까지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 이익률까지 세 가지가 모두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실적을 기반으로 시장에 대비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익률 측면이 특히 인상적인 부분인데요. 국내 조선사 중에서 현재 이익률이 가장 높더라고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대한조선이 14.7%였고 나머지 조선사 중에 가장 높은 곳은 10.3%였으니까요. 2등보다 이익률이 대략 4% 정도 높았고요. 그리고 올해 1분기 기준으로 보아도 2위 그룹보다는 대략 4% 정도 더 높은 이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선시장이 호황을 맞이하면서 모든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되고 있지만 대한조선은 그 중에서도 더욱더 탁월한 수익 모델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난 6월에 상장을 했었던 달바글로벌 이후로 오랜만에 실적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에 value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 이제는 청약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한조선은 이번 IPO에서 1,000만 주를 모집합니다. 그리고 코스피로 상장하는 종목답게 우리 사주조합의 20% 비중으로 200만 주를 배정을 해두었던데요. 직원들이 모두 청약을 하려면 증거금이 거의 2억 원 정도 필요한 상황이더라고요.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청약은 하겠지만 이 정도 증거금을 모두 소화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일부 미달될 것이라고 예상하는데요. 우리 사주 미달 여부는 청약이 시작되고 1일차에 증권사별로 배정된 수량을 보면 어느 정도 파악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내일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관사가 총 3곳입니다. 일단 우리 사주 미달이 없다고 가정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KB증권이 약 112만 주, NH는 107만 주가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곳이 메인 주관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신영증권은 약 30만 주 배정이 되면서 서브로 참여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신영증권 배정 물량이 가장 적지만 그래도 신영증권이 가장 유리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냥 균등만 가볍게 청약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KB나 NH 중에 선택을 하시는 게 무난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KB증권은 일반 청약 한도가 37,000주로서 모두 청약을 하려면 증거금은 약 9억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증권사 모두 최소 신청 수량은 10주로 동일한데요. 증거금이 25만 원이 필요하니까 균등 청약만 참여하시려는 분들은 10주만 청약하셔도 충분하게 되고요. 그리고 KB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1,500원, 그리고 나머지는 2,000원씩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종목은 구주 매출이 있더라고요. 모집 수량의 20%에 해당하는 200만 주를 최대 주주가 매각하게 되는데 최대 주주가 물량을 정리하는 부분은 분명 부정적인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 종목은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46% 정도 되니까 일반적인 종목들보다 지분율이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관 투자자들도 거의 신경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구주 매출은 그냥 참고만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에는 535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는데 전체 주식의 약 14% 물량만 유통되는 조건이거든요. 유통 물량이 아주 좋은 수준이고 유통금액 기준으로 보면 약 2,600억 원 정도 되거든요. 어차피 이 종목은 조단위로 상장하기 때문에 연기금 같은 기관에서 패시브 물량을 어느 정도는 상장일부터 확보를 해줄 것이라고 예상하거든요. 그래서 유통 물량이 충분히 좋은 편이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도 48만 주밖에 보유하지 않으니까요. 기존 주주의 영향력도 거의 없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의 구성을 보니까 산업은행이 약 48만 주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기존 주주 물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상장일에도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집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산업은행이 상장일 흐름에 약간은 영향을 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존 주주들이 보유한 물량은 거의 없으니까요. 이 종목은 기존 주주에 대해서는 그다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국 시장에서 작년부터 가장 많이 오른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조선이거든요. 조선 시장이 호황기 사이클로 진입했기 때문인데 여기 화면을 보시면 전 세계적으로는 2008년 그리고 2009년에 가장 많은 배들이 만들어졌고요. 그 이후로는 계속 내리막을 타면서 불황이 찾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코로나가 끝난 이후부터는 조선 발주량이 늘어나고 있으면서 다시 호황기가 찾아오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대한조선도 아주 영업을 잘하고 있더라고요. 앞서 성장하고 있는 실적도 보셨겠지만 지금 수주 잔고를 보아도 22척의 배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받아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는 27년 상반기까지는 생산 캐파가 꽉 차 있고 이제 27년 하반기 물량을 수주하는 단계라고 설명하고 있던데, 그래서 대한조선도 일단 27년까지는 실적 측면에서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주식시장은 늘 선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실적들이 실제 숫자로 찍히기 전부터 주가는 미리 반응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현대중공업의 경우에는 약 2년 동안 주가가 300% 상승하면서 10만원까지 내려갔던 주가는 현재 40만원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대한조선의 경우에도 경쟁사들의 주가가 많이 올라온 이 시점에서는 IPO를 진행하잖아요. 현 시점에서 경쟁사들보다 조금 합리적으로 value를 책정하고 공모가를 정했는지가 무엇보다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유사기업들과 비교를 해보면서 대한조선이 시장에서 받아야 되는 적정 주가를 한번 계산을 해볼 텐데, 일단 공모가는 자산가치를 비교하는 PBR 방식으로 계산을 했으니까요. 먼저 유사기업들과 PBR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유사기업은 국내 대형 조선사들을 선정했더라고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그리고 현대미포인데 지난주 금요일 주가를 기준으로 PBR을 계산해보니까 현대중공업이 6.2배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약 4배 정도 수준으로 value를 평가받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대한조선은 공모가 기준 PBR은 3.7배로 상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PBR로 비교를 해보면 유사기업보다는 낮은 value로 공모가격이 책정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유사기업 4곳은 평균적으로 PBR 4.8배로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요. 대한조선에 적용을 해보면 적정 시가총액이 약 2조 5천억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주가로 계산을 해보면 64,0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단 PBR로 계산을 해본 주가는 공모가 대비 28% 정도 상승하는 64,000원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익으로 비교하는 PER로도 계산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유사기업들의 PER을 계산해보니까 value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삼성중공업은 PER이 100배 넘기고 있었고, 그리고 현대중공업은 41배, 현대미포는 52배였습니다. 그나마 한화오션이 약 36배 수준으로 네 종목 중에서는 value가 가장 낮은 상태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화오션의 value를 대한조선에 적용을 하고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대한조선은 최근 4개 분기 이익이 약 2,100억 원입니다. 여기에 한화오션 value를 적용해보니까 적정 주가가 19만 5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PER로 비교를 해보면 공모가 대비 주가가 거의 4배 오른 가격이 적정하다고 계산이 되는데, 여하튼 상장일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유사기업들보다는 합리적인 value로 공모가가 책정이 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value 측면으로도 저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의무확약 신청이 50% 넘게 들어왔으니까 수요 예측 결과 아주 좋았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공모가도 저는 합리적인 수준으로 잘 책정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유통 물량도 약 15% 미만으로 아주 좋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8월 1일에 단독 상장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종목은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청약을 하실 텐데요. 물론 저도 비례로 한 주라도 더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돈을 싹싹 끌어 모아가지고 청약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2일차 청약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고 우리 사주 미달 여부도 함께 체크하고요. 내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지난번에 청약을 했던 스팩들이 상장하거든요. 따로 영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그냥 라이브만 해볼 계획이기 때문에 스팩 청약을 하셨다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